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공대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하시고 문화상품권 받아가세요. 이번 당첨자는 바로 이분입니다.
구월 삼일 조금 전 새벽에 제가 작비형 집에서 네 시 사십팔 분경에 비비큐 치킨을 이제 야식을 한번 때렸습니다. 작비형이 치킨 먹자고 불러서 치킨을 이제 먹었는데, 제가 그거 치킨 먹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짐을 싸던 중에 제가 작비형 노트북이랑 제 노트북을 헷갈려서 바꿔서 제가 작비형 노트북을 집에 들고 가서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안 받았어요. 일곱 통 정도. 제가 방금 일어났는데 방금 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로 인해 오늘 우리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꿀귀요미 작비형이, 이렇게 하는 거 맞죠?
딱 추구해.
아, 네. 꿀귀요미 작비형이 저로 인해서 구월 삼일 업로드를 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일단 그 돼지바님들한테는 진심으로 죄송하고, 아 근데 어차피 돼지바님들 형 영상 안 기다려요. 어쨌든 돼, 돼지바님도 죄송, <laughs> 죄송하고. 아 근데 작비형은 못 올렸는데 저는 오늘 영상 올렸거든요. 매운 음식 떡볶이 먹는 영상. 죄송하고, 링크 보시면은 여기 오늘 영상 반성의 의미로, 네, 어쨌든 우리 돼지바님들을 재밌는 영상을 못 보게 한 거에 대한 반성의 의미로 작비형 겨드랑이 냄새를 맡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해야 됩니까?
빨랑 맡아.
진, 진짜 해야 됩니까?
아, 빨랑 하라고.
아우 씨.
내일 영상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작비 채널 구독, 작비 채널 구독, 구독과 좋아요, 작비 채널 구독, 작비 채널 구독.